시편 89편 30절부터 37절까지 합독하겠습니다. 만일 그의 자손이 내 법을 버리며 내 규례대로 행하지 아니하며 내 율례를 깨뜨리며 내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면 내가 회초리로 그들의 죄를 다스리며 채찍으로 그들의 죄악을 벌하리로다. 그러나 나의 인자함을 그에게서 다 거두지는 아니하며 나의 성실함도 폐하지 아니하며 내 언약을 깨뜨리지 아니하고 내 입술에서 낸 것은 변하지 아니하리로다. 내가 나의 거룩함으로 한 번 맹세하였은즉 다윗에게 거짓말을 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의 후손이 장구하고 그의 왕위는 해같이 내 앞에 항상 있으며 또 궁창의 확실한 증인인 달같이 영원히 견고하게 되리라 하셨도다. 아멘. 이제 오늘 내일 글피 사흘 읽어가면서 89편 일단 오늘만 함께 하실 분도 있고 내일만 함께 하실 분도 있을 테니까 일단 89편을 처음부터 아주 간단하게 좀 돌아보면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에 대한 고백으로 시작했죠. 인자하고 성실하신 하나님은 다스리시는 주님이시다 그랬고, 그 다스리시는 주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택하셔서 그 백성을 위해서 특별히 다윗을 택하시고 다윗에게, 다윗 왕조에게, 다윗의 자손들에게 복을 주셨다 하는 데까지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자손이 범죄하면 어떻게 되느냐? 그의 자손이 범죄하면 어떻게 되냐? 오늘과 내일이요. 그 자손이 범죄하는 거 오늘보다 내일이 더 심해요. 이쪽으로 들어가는데 제가 이 시편에 대한 해석서들을, 연구서들을 몇 권 이렇게 보는데 시편 89편이 솔로몬 시대의 지혜자인 에단의 시라는 사실에 대해서 별로 주목을 하지 않더라고요. 그냥 이미 유다 나라가 멸망했을 때를 상정을 하고 그때를 배경으로 해서 뭐 설명을 하든가 뭐 이런 이렇게 연구서들도 있고. 그런데 우리는 왜냐하면 그렇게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거겠죠. 시편은 이를테면 다윗의 시 그랬대. 그래서 100% 다윗의 시는 다 아닌 게 아마 맞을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랑 성경이 쓰여질 때랑 이 가치관이 다르니까. 그때는 뭐 저작권 같은 게 있는 게 아니니까 내가 시를 썼는데 이 시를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받았던 감동과 같은 감동으로 적었고 이것을 내가 다윗의 시편이라고, 다윗이 아마 이렇게, 다윗이라면 오늘날 지었다면 이렇게 지었으리라고 다윗의 시 이렇게 해서 올렸는데 그것이 예배에서 함께 찬양되는 그러한 시편으로 쓰이고 이러면서 다윗의 시편으로 사람들이 다 알게 되었으면 그것이 나에게 더할 수 없는 영광이고 은혜였을 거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면에서 에단의 시라 그랬지만 에단, 솔로몬 시대의 지혜자 에단 내 시라고 꼭 국한할 필요가 있느냐? 연구자들의 시각이 대략 그런 것 같은데 저는 89편을 읽으면서는 이 솔로몬 시대의 지혜자 에단, 우리 열왕기 4장에 그 에단 그리고 헤만, 솔로몬 시대의 지혜자들의 이름이 나오는 거를 우리 같이 봤었고요. 88편은 헤만, 89편은 에단인데 솔로몬의 시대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지혜를 받은 믿음의 사람에게 솔로몬만큼은 아니었지만 어떤 은혜를 주셔서 시를 짓게 하시는가를 보는데요. 솔로몬 시대가 겉으로 보기에는 굉장한 영광의 시대였잖아요. 솔로몬의 시대, 뭐 열왕기가 증거하는 솔로몬이 누렸던 영화를 생각을 하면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복을 부어주시는 자가 얼마나 큰 복을 받는가. 물론 물질만이 복은 아니지만 어쨌든 물질로도 복을 받는 게 나와 있잖아요. 그런데 솔로몬이 잘못하는 게 그 시대의 사람들의 눈에도 보였겠죠. 하지만 그것보다는 눈에 보이는 영광과 나라가 막 부강해져 가는 것 같고 이게 더 크게 보이니까 그런 잘못들은 그 시대에는 아마 이렇게 묻혀버렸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그 가운데 에단, 이 지혜자는 사실 왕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왕의 잘못에 대해서 말하자면 회개를 촉구하는, 하나님 앞에 바로서기를 구하는 그런 내용을 시편으로 기록을 했고 그것이 오늘과 내일 계속 이어집니다. 특별히 내일은 더 깊고 더 본격적이에요. 근데 오늘부터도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렇잖아요. 그 영광의 시대예요. 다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분명히 어긋나 있어요. 오늘날 교회가 성도들의 숫자는 말할 수도 없이 줄어들었고 새벽 기도회 시간을 이렇게 진행하고 있지만 사실 우리 교회는 성도들의 비율로 본다면 새벽 기도회 참여의 비율은 높은 편이었는데 뭐 개척할 때부터 수요 예배의 비율은 말할 것도 없고 이제는 뭐 과연 계속해야 되는가 하는 생각이 들 만큼 모이기를 폐하는 자들과 같이 하지 말라 그러셨는데 그런 마음이 들 만큼 이렇게 줄어들었어요. 성도들의 숫자를 줄어들고 교회 학교가 없어지고 우리 정도 규모의 교회들은 수많은 교회 학교들이 없어지고 우리도 교회 학교가 없어졌으니까 다시 세우자고 틴즈 카페 전도해서 세우자고 했지만은 아직까지는 그 열매는 거두고 있지 못하고 소망은 있어요. 소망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어요. 우리 정도 규모의 교회에서 없어졌던 교회 학교를 틴즈 카페와 같은 것을 통해서 에너지를 쏟아붓고 물질을 쏟아부어서라도, 아니 그건 하나님을 위해서 당연히 쏟아부어야 되는 것이고, 무너졌던 교회 학교가 다시 세워질 수 있다면 한국 교회 안에서 좋은 모델이 될 수 있으리라 하는 소망도 있지만 그것은 나중 얘기고, 지금 우리가 무너지게 된 것이 교회가 부흥하고 교회마다 커지고 성도들이 뭐 늘어나고 이럴 때 우리들이 과연 하나님 앞에 중심을 가지고 있었느냐, 중심을 가지고 있었느냐 하는 그것을 질문을 하게 되고, 그것이 그러면은 그때 좀 그렇게 못했다 그러면 나는 지금 어떠하냐?
지금 교회가 이렇게 무너져 가운데 나는 어떠하냐 하고 우리를 돌아보게 돼요. 에단의 경우에는 솔로몬 시대의 영광 가운데 무너져가는 믿음에 대해서 보고 안타까움으로 기록을 했을 거예요. 제가 내일 설교까지 미리 준비하다 보니까 사실 지금 내일 하려고 준비했던 걸 지금 많이 하고 있는데, 왜냐하면 내일이 더 심각하니까. 그래서 그 영광으로 보이는 시대에 이 내용을 시편으로 지었습니다. 읽어갈까요? 30절. 만일 그의 자손이 내 법을 버리며 내 규례대로 행하지 아니하며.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 은혜를 따르지 않으면, 솔로몬이 이미 그렇게 하고 있고요. 왕이여, 왕의 자손들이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그렇게 될 게 보인단 말이죠. 31절. 내 율례를 깨뜨리며 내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면, 그냥 하나님 말씀을 어기면 한마디가 아니라 차근차근 30절에서는 내 규례대로 법을 버리고 규례대로 행하지 않고 율례를 깨뜨리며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고, 이렇게 거듭거듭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상태로 지금 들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이 시편이 마스길이라 그랬잖아요. 교훈시. 하나님의 교훈을 담은 시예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이렇게 담아내고 있어요. 경고하면서. 그런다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 것이냐. 그 다음 절 32절. 내가 회초리로 그들의 죄를 다스리며 채찍으로 그들의 죄악을 벌하리로다. 회초리로 채찍으로 다스리는 게 얼마나 큰 은혜인지. 여러분, 우리가 금요일부터 로마서를 읽어갈 텐데 로마서 1장에 내버려 두신다는 말씀이 두 번이나 나오거든요. 내버려 두시면은 그냥 끝장입니다. 회초리를 드시는 게 얼마나 큰 은혜인지. 하나님께서 회초리를 들어주시겠다고 하세요. 그리고 33절. 그러나 나의 인자함을 그에게서 다 거두지는 아니하며 나의 성실함도 폐하지 아니하며. 인자함과 성실함이 다시 나왔죠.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 하나님께서 이 시편 89편을 짓게 하시면서 맨 앞에 인자함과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에 대한 고백으로 시작을 했고, 지금 다시 이 중간 넘어가는 부분에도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이 나왔어요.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우리 어떻게 정의했습니까? 우리 같이 읽으면서 택함받지 못할 만한 자를 택하여 주신 게 인자하심이잖아요. 성실하심은 그를 끝까지 인도하시는 것이 성실하심이잖아요. 택함받지 못한 자를 택하시고 그를 끝까지 인도하시는 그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폐하지 않으셔서 너희의 후손이 이렇게 범죄하면 내가 채찍으로 회초리로 그들을 칠 건데 치면서도 이렇게 내가 폐하지 아니하리라 하는 약속을 지금 하나님의 지혜자 에단이 붙들고 하나님께 찬양을 돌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언약이에요. 33절 속에도 언약이 들어있지만 34절 내 언약을 깨뜨리지 아니하고 내 입술에서 낸 것은 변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이 있고 다윗에게 주신 언약이 있습니다. 너희가 나의 백성으로 택함 받았으니 내 백성답게 살아간다면 너희에게 이러이러한 복을 주리라 하신 그 언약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지키시리라고 약속하고 계세요. 내가 반드시 나는 인자함과 성실함을, 나의 인자함과 성실함을 지키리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십니다. 그 약속을 계속 반복하세요. 35절 내가 나의 거룩함으로 한 번 맹세하였은즉 다윗에게 거짓말을 하지 아니할 것이라. 지금 솔로몬의 이 시대 그 자손들이 범죄할 게 분명히 보이거든요. 하지만 나는 그들을 회초리와 채찍으로 징계하되 나의 인자함과 성실함을 거두지 않아. 거두지 않아. 내가 끝까지 인도할 거야. 이 말씀을 34절, 35절 계속해서 그 언약에 대한 확실함을 계속 주고 계세요. 그래서 36절, 37절 그의 후손이 장구하고 그의 왕위는 해같이 내 앞에 항상 있으며 또 궁창의 확실한 증인인 달같이 영원히 견고하게 되리라 하셨도다. 물론 천체의 해와 달도 수명이 있죠. 하지만 해와 달처럼 영원, 하나님께서 만드신 영원함을 상징한다고 받아들이면서 영원할 것이다. 영원한 나의 축복이 그들에게 함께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그리고 지난날 우리가 좀 더 교회가 교회를 세웠다 하면 거의 부흥했어요. 요즘은 있었던 교회들이 없어지잖아요. 이러한 시대가 된 것이 바로 이러한 경고와 우리가 관련이 되잖아요. 우리 신명기를 작년에 읽었나요? 신명기를 읽으면서 좀 놀라지 않으셨습니까? 사실 놀랐어야 되는데 저는 새삼스럽게 놀랐어요. 뭐 읽고 알던 말씀이긴 하지만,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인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너희가 들어가서 범죄하면 이러한 징계를 내리리라는 말씀이 어마어마하게 많았어요. 이를테면 신명기 28장 같은 경우가 28장 1절에서 14절까지는 축복의 말씀인데, 제가 개업 예배라든가 이런 데 가서 가장 많이 읽었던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고 너를 치는 대적이 한 길로 들어갔다 일곱 길로 도망하고. 그런데 14절 넘게 수십 절에 걸쳐서 그 다음에는 너희가 내 말을 지키지 않으면 이러하게 너희들이 징계를 받으리라 라는 아주 구체적인 징계의 내용이 훨씬 길게 기록되어 있어요. 저는 우리 그걸 읽으면서 그랬잖아요. 지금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막 용기만 주시는 게 아니라 너희가 들어가서 범죄하면 이렇게 될 거야 라는 그 경고의 말씀이 어마어마하게 길었다고요. 근데 지금 이 에단 솔로몬의 시대인데 뭐 온 나라에 부가 넘쳐나고 백성이 부유하게 살고 다 잘 되는 것 같고 유브라데까지의 모든 왕들이 예물을 가지고 왕에게 길거리 나가보면 외국 사절들이 선물 가지고 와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 외국 사절들이 늘 있고 뭐 나라가 융성하고 대단한 것 같고 이러한 가운데에서 그러나 너희들이 내 말을 떠나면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그 경고의 말씀을 바로 그러한 시대에 하나님께서 에단을 통해서 이 시편으로 전달을 하여 주십니다. 이 시편을 솔로몬이 읽기도 했을 텐데 그런데 돌이키지 않았죠. 자, 이렇게 읽으면서 하나님의 이 약속, 지금 우리가 읽은 바와 비슷한 약속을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신 바가 있었어요. 다윗이요 하나님께 성전 짓고 싶다 그랬잖아요. 다윗이 성전 짓고 싶다 그러는 게 다만 천막을 성전으로 만이 아니라 다윗 때는 벌써 그 사무엘 앞에 선지자 엘리 때부터 언약궤 뺏겼다가 돌아온 때부터 언약궤는 어떤 사람 집에, 성전은 언약궤 없는 성전, 세상에 언약궤 없는 성전이라니 그렇게 분리된 채로 벌써 꽤 오랜 세월을 지났고 성전을 제대로 지어야 이 언약궤를 성전 안으로 모실 거 아니에요. 이 불균형, 이 말도 안 되는 상황을 아무도 해결하고 있지 않은 이 상황을 다윗이 해결하겠다고 그것을 성전 짓는 것을 아뢰었을 때 하나님께서 성전은 네 아들이 지을 것이다 말씀하시면서 주신 말씀 중에 오늘 본문과 비슷한 내용이 있어요. 그 내용을 읽으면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사무엘하 7장에 있는 말씀, 다윗이 성전 짓고 싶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중에 일부입니다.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내가 네 앞에서 물러나게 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처럼 그에게서 빼앗지는 아니하리라. 네 집과 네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이것이 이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신 말씀. 이것이 예전 번역에는 인생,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이 이거 뭐라고 되어 있었더라? 어쨌든 조금 다른 표현으로 되어 있었죠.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그를 징계하려니와 너의 왕위는 영원할 것이다. 근데 다윗 왕조는 무너졌죠. 유다 나라 멸망했죠. 이 약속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영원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리스도인들이 주님 안에서 이루어가는, 주께서 우리 안에 이루시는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로 이 약속은 전달이 되었습니다. 내 나라는 영원하리라 약속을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너희 자손이 범죄하면 이 앞에서 우리들의 뭐라고 할까요? 저는 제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서는 참 교활하다는 생각을, 막 충성하고 순종하는 것 같다가 속으로 은근히 내 거 챙기고 썩어질 것에 대한 마음 더 많이 두고 이러면서 안 그런 척하고 막 찬송받을 때, 찬송 드릴 때 은혜 받죠. 근데 그게 다인 것처럼 삶은 안 그러면서 이런 우리들의 모습을 돌아보면서 지난 주일 말씀도 기억을 합니다. 진리 대신 거짓을 취하고 진리는 묻어버린 우리들의 삶이 아닌가 돌아보면서 솔로몬 이후에 그 나라가 무너졌듯이 우리들도 무너질 수 있고 어쩌면 지금이 그 무너짐의 시작일 수도 있잖아요. 이 경고는 진지하게 정말 심각하게 받아야죠. 그리고 우리가 돌이켜야죠. 우리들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진리가 나의 삶에서 진정한 목적이기를, 그 진리 안에 살기를, 내가 입으로만 찬송하는 게 아니라 내 삶으로 찬송하기를, 그래서 하나님의 이 약속, 다윗을 통해서 우리 모두에게 주셨던 이 약속을 이루어가기를 그렇게 소망을 하게 됩니다. 에단이, 지혜자 에단이 89편을 지을 때 마음이 어땠을까? 그러나 그 가운데 약속을 붙잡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오늘도 굳건하게 이 영적으로 피폐한 시대에 하나님의 뜻을 잔잔하게 그러나 단단하게 작은 데서부터 세워가는 우리들 각자의 오늘이기를 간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읽으며 그의 자손이 범죄하면, 우리가 범죄하면서도 마치 아닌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완악한 우리의 모습을 숨기고 지내나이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사 우리로 돌이키고 주님이 약속하신 이 약속을 따라, 약속의 복된 길을 따라 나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